자, 뭐부터 갈까요?
네, 저희 데뷔곡인 So Bad인데요.
네.
여기가 이제 내 머리 머리 내 머리 머리라는 부분이에요.
네.
그 손 오른손을 들고 네.
네.
어, 왼쪽 골반을 앞으로 튕기면서 네.
튕기면서
내 머리 머리 내 머리
머리 머리 내 머리.
어, 내 머리 머리 내 머리 머리.
네, 이런 느낌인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속이가 돌리면 됩니다. 속이 네.
속이
그리고 오른쪽부터 너로 가득
너로 가득
가득
해 베이비.
해 베이비.
어, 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카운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오, 육,
칠, 팔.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베이비.
어, 오케이. 이 정도는 뭐 음악
맞춰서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 준비되나요?
아,
오케이.
이게 신나네.
네.
재밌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도 될까요? 좀 잘하고 싶어서 그래요.
오.
내, 어, 내 머리 머리 내 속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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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베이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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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베이비.
아, 좋습니다.
자, 네, 다음 곡.
바로 다음 곡 넘어갈까요?
다음 곡은 꾹꾹이 춤.
아, 너무 유명하죠.
아, 네.
기현이 형이 너무 열심히 춘 거.
네, 갈게요.
네, 이게 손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치면 됩니다.
어, 이거 아니었어요?
네, 다들 이렇게 뭔가 잘못 알고 계시죠?
아,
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오른손부터 <laughs> 세 번 하나, 둘, 세 번 하고요. 그리고 옆으로 우.
우.
네, 맞습니다.
어, 끝이에요?
아, 네, 제일 쉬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악 주시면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음악을 조금만 전해서
어, 틀어줄 수 있으실까요? 어, 예, 어.
이게 몇 번이죠?
이게 총 여섯 번.
여섯 번?
네.
처음 보는 파워.
총 여섯 번 하고 오른쪽으로 하나. 네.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어. 앞에 딱 뭔가 이렇게 보기 싫은 사람을 생각하고 에이싸 이렇게 하면 재밌겠네요.
느낌을 한 거죠.
네.
어, 이것도 안무를 그 뭐야 거기서 짜지 않았나요?
네.
코드 팔팔.
코드 팔팔.
잘 짰네요.
예. 참 잘 짰어요.
아, 이거, 이거. 네, 그 다음 곡.
네,
아, 네. 저희 신곡인데요. 일단 손이 조금 어려운데 하나, 둘, 셋 피면 됩니다.
오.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골반을 치면서 색 안경을
아, 이거 약간 이 느낌이 조금 나긴
약간 이거 이거 지금 이 느낌인데.
맞아요.
아, 오케이.
어떻게 해볼게. 어떻게 한다고요?
네. 오른발 꺼내면서 색 안경을 네.
색, 안경, 근데 이걸 하면서 이걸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손가락.
그쵸?
네.
오케이.
색 안경을
경.
안경을 끼고
이거
보지.
저희 좀 불쌍한가요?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네, 보지 마요.
보지 마요.
어, 베이,
베이 베이비.
베이.
자신감 있게 해요.
괜찮아요.
자신감 있게.
괜찮아요. 좋아요. 지금 잘, 배- 잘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약간 애기 안고 있듯이 baby, baby,
어, 애기 안고 있듯이 베이
저는 약간 덤벨 드는 느낌으로.
baby. <laughs> 네. 다리 모으다가 한쪽 발 착 하고
네.
착 하고
쿵 착, 착. 네. 아 할 때 피고 이게 손을 다 누르면서 단단 이렇게 만들어주면
아.
단, 따
됩니다.
어.
어, 네, 맞아요.
네.
오케이,
오.
네.
단단 오케이 이렇게
네.
요게 난이도가 좀 높네요.
네, 어렵습니다.
음. 음, 다시 한 번만.
자, 자 해볼게요.
네.
네.
색 안경을 끼고
색 안경을
끼고
끼고
보지
보지
보지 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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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baby baby baby
베이비 베 베
쿵차.
쿵.
차.
네. 아, 띵.
오케이, 노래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스테이씨의 안무 배우기 지금 수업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스테이씨 분들의 안무 난이도가 굉장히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있습니다.
자, 노래 주세요.
노래 한번 해볼게요.
어머, 바로 나와.
저, 어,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너무 죄송하지만 예, 선생님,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앞에 조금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바로 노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다시.
네.
아,
아,
오케이.
마지막으로 우리 마지막으로 딱 해보고 끝내죠.
어, 마지막으로 해보고 저희 이건 따로 연습하는 걸로 하, 어, 하죠.
오늘 집에 가서 연습할게요.
예.
오케이, let's go.
아, 아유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선생님 고생 많, 많으셨습니다. 아, 이게 난이도가 너무
아, 선생님, 예.